안녕하세요. 블렌디드 수업 레시피 자료 영상 제작을 이용하여 합성함수 미분법 이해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인천 진산과학고등학교 수학교사 안창호입니다. 어, 제가 드릴 말씀은 어, 오늘 영상 제작을 이용해서 수업하는 부분인데요. 아마 다른 어, 단원에 대해서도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먼저 이제 해본 부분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순서는 수업 안내, 원격 수업, 그리고 등교 수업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 안내입니다. 어, 생각한 레시피의 배경은 어, 미분법의 유형 중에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증명 과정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학생이 그것을 직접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수업을 어떻게 디자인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어, 하다가 어, 영상 제작을 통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하게 되었습니다. 성취 기준과 핵심 역량으로는 합성함수를 미분할 수 있다라는 성취 기준과 추론, 의사소통, 태도 및 실천이라는 핵심 역량이 되겠습니다. 어, 수업 및 평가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과정을 재구성을 하고 어, 수업에 대한 안내, 그 다음에 개별 과제에 대해서 안내를 한 후에 과제 수행에 대해서 토의 및 발표를 하고 평가를 하고 이것이 어, 대화와 연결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는 그런 절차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교수학습 과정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일, 이 차 시에는 제가 먼저 합성함수 미분법 공식의 증명 과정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는 복습하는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합성함수의 미분법 공식의 증명 과정을 이해하고 이를 설명할 수 있다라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서 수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격 수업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 엠에스 팀즈라고 하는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모든 별 탐구 활동할 수 있는 채널을 안내를 해서 아이들이 수업 대본 어떤 작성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증명 과정에 대한 본인이 이해한 부분을 적도록 하고 팀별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음 차시에는 영상에 대한 제작을 하겠다는 안내를 해 주었습니다.
어, 삼, 사 차 시에서는 먼저 어, 수학용어 말하기 대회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에스크매스라고 하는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 수학용어 말하기 대회 우수작이 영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거를 아이들이 먼저 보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했고요. 어, 평가 과정과 기준을 소개를 한 후에 어, 모둠별로 채널로 이동해서 활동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하였습니다. 모둠별 탐구활동을 진행을 하면서 어, 팀별로 대본을 제작할 수 있도록 했고요. 반드시 어, 꼭 역할이 있어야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고 어, 제가 팀별로 돌아다니면서 피드백을 해 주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시 어, 모여서 어, 다섯 팀이 어떻게 어떤 활동을 생각하고 있는지 어, 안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월 육 차 시에는 어, 등교 수업을 했는데요. 먼저 어떻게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팀별로 어떻게 평가를 할지에 대해서 안내를 한 후에 어, 팀별로 어, 결과를 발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질의응답을 하고 어, 제가 피드백을 한 해서 어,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 주었고요. 마지막으로는 개인별 성찰 일지를 작성해서 엠에스 팀즈 과제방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원격 수업 때 활동했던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크매스라는 사이트에 수학 행사에 수학용어 말하기 대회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수한 작품 한 두 작품 정도 아이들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뭐 잘한 팀 한 삼 분 정도 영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시간이 들어, 들지 않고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일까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게끔 아이들을 지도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채널 네 명씩 한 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채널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어떤 주제로 대본을 짤 것이고 역할을 어떤 걸 할 건지에 대해서 협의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제가 이제 들어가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피드백 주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팀별로 좀 다양하게 대본을 짰는데요. 이 팀은 이제 팀장이 한글창을 열고 어, 한글에다가 쓰면서 아이 친구들의 이제 의견을 어, 받으면서 대본을 구상하는 팀이었고요. 이 팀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채팅창을 이용을 해서 채팅창에서 어, 이렇게 하자라고 의견 올리면 그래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해서 어, 채팅창을 이용해서 하는 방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어, 작성한 대본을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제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건데요. 이 팀 같은 경우는 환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어, 대본을 작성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 한화로 된 돈을 일본에 가서 엔화로 바꾸고 이 엔화로 바꾼 돈을 다시 달러로 바꾸는 과정이 어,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는 것과 연결지어서 대본을 작성을 했고요. 다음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요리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했는데요. 어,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겉바 속 촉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서 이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치킨을 만드는 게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과 또 연결해서 어, 설명을 하겠다라는 대본을 작성을 했고요. 세 번째 팀은 어, 러시아의 어, 유명한 또 인형이 있잖아요. 마트로시카라고 하는 그 인형이 이제 인형 안에 또 인형이 있는 그런 형태라 이 부분이 또 합성함수 미분법과 연결지어서 소재를 삼아서 대본을 또 짰습니다. 이렇게 좀 아이들이 다양한 대본을 짰는데요. 등교 수업을 하면서 이 대본이 이제 영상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아이들에게 개인별 보고서라고 하는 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팀이 있으니 본인 팀을 제외한 나머지 팀의 잘한 부분과 조언해주고 싶은 부분을 적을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다섯 팀 중에서 생각하는 최고의 팀과 그 이유를 적도록 했고, 가장 중요한 이번 활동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를 적도록 하고, 다음에 후배들이 또 이런 활동을 한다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서 하면 좋겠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어, 시간을 좀 부여해서 좀 최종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했던 이렇게 팀별로 모여서 아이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어, 실제로 영상을 이제 찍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팀별로 어, 각자의 주제에 맞게끔 역할을 정하고 아이들이 그 본인이 직접 쓴 어, 대사들을 가지고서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잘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개인별 보고서를 받은 내용 중에 좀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한 학생이 작성한 부분인데요. 잘한 부분은 수학에 관한 이론적 부분을 알기 쉽게 설명하였다. 어, 조언해주고 싶은 부분은 발표 자료를 제작하거나 칠판 글씨를 더 크게 쓰고 차근차근 설명한다면 더 좋은 구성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리고 뭐 수업 시간에 배운 물리 분야의 지식과 수학을 적절히 융합해서 발표했다. 그러나 수식적 내용에 대한 발음이 너무 빨라 본 내용을 이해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었다. 등에 대해서 어, 팀별로 이제 잘한 부분과 조언해주고 싶은 부분을 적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팀과 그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어, 오엔 플러스 일 팀, 적절한 연기와 서사를 구성하고 관중이 그게 가장 몰입할 수 있게 발표했다. 어, 가장 중요한 이번 활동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느꼈나라는 것에 미분이라는 수학적 주제가 일상생활에서 꽤 중요하게 적용되는 원리임을 알고 유머 감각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어떤 수학적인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까지도 배우고 느꼈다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 이 친구는 후배들에게는 정규분포라는 거를 주제를 추천해주고 싶다라고 적었습니다. 어, 아이들이 배우고 느낀 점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이제 몇 가지 더 소개를 드리면, 수학 개념에 대해 스토리를 짜서 직접 연기하는 시간을 가졌더니 개념에 대해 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고 친구들의 연기를 보면서도 재미있게 수학 개념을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다. 증명을 다른 방식으로 쉽고 재미있게 스토리에 대입해서 생각해보려는 시도가 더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해주었다고 생각하고 신선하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설명을 위해 스토리를 구성하는 과정이 어려웠고 같이 고민하며 내용을 만드는 점이 좋았다. 특히 말로 풀어서 설명하는 것이 쉽지 않았고 그 과정을 함께 고민하면서 조언들과 다양한 대화를 해서 좋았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알려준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님을 느꼈지만 이 활동을 하며 합성함수 미분법을 절대로 까먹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다. 수학은 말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높은 이해도가 필요하다는 것과 친구들과 준비하면서 합성함수를 완벽하게 머릿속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 같다. 적절한 상황에서부터 수학적 원리를 탐구해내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다. 더불어 연기를 위해 대본을 작성하고 연습하며 협동심을 기를 수 있었다.
친구들과 함께 대본을 짜고 연극을 하면서 수학과 연관지어 즐겁게 활동했던 것 같다. 특히 실생활 속 예시를 찾으면서 많은 고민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아이들이 배우고 느낀 점을 썼을 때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어, 수학적인 지식도 있었지만 아이들과 같이 협동하면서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즐거움을 느꼈다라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이 활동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할 때 어, 채점 기준인데요. 어, 수업 대본, 영상 제작, 동료 평가 요 세 가지 요소로 어, 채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상, 중, 하로 나누어서 어, 채점을 하였는데요. 기준을 보시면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한 이해가 뛰어나며 합성함수의 미분법 증명 내용을 빠짐없이 정확하게 정리하여 기한 내에 제출했다면 상이고요. 합성함수의 미분법의 증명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관련된 자료 수집과 분석 및 계획 수립, 탐구 수행과 결론 도출에 이르기까지 과정 전반에 걸쳐 체계적이고 논리적이며 창의적인 방법으로 영상을 제작했다. 그리고 동료 평가에서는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으면 상, 우수는 중, 보통은 하, 이렇게 채점 기준을 세워보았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영상 제작을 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 이것은 다른 단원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어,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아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생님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원격 수업과 대면 수업으로 너무 고생들이 많으신데요. 세상에 빛이 되는 선생님을 항상 응원하면서 오늘 저의 레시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